찬송가 312장입니다. 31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312장 찬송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잠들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른 아침을 저희들에게 새롭게 맞이하게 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찬송을 부르며 우리의 몸이 떨림을 갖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첫 입술을 열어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 기쁨의 시간이 우리에게 있음을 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입술을 열어 행하는 첫 마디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언어였음을 늘 감사하며 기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누군가를 만날 때 또 어떤 일을 경험하고 그 문제를 해결해 갈 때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의 만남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의 행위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 성령께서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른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 몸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몸입니다. 성령 하나님, 잘 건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과 명철함과 분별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을 과도한 욕망과 욕심으로 인하여 피곤케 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우리 형편과 상황에 맞도록 나를 잘 조절하며 나아갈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몸을 무리하게 만들어서 그 다음을 전혀 살아갈 수 없는 여건을 만들어가는 우를 범하지 아니하도록 주의 성령께서 절제의 은혜와 마음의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몸을 잘 건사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마음의 평안함도 있어야 할 터인데 성령 하나님, 그 평안함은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때때로 우리 앞에 당하는 문제들 속에 혹여 버려야 될 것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넉넉히 버려낼 수 있는 여유로운 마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버려야 될 것들이 있다라면 반드시 또 붙잡아야 될 것들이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 붙잡고 나아가는 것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두려움과 염려가 아니라 우리의 길인 것을 잘 알고 나아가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버린 것을 뒤돌아보아 아쉬워하고 안타까워하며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우둔함을 저희들에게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사 성령의 크신 은혜 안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날마다 더 좋은 곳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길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알 수 없는 질병 가운데 놓여 있을 때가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시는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그 모든 시간을 염려와 근심과 불안으로 다 허비해가는 우를 범하지 않게 하시며 그 질병을 어떻게 치유해갈 수 있는가를 생각해보며 방법을 연구해보며 생각해 나가는 우리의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부득이하여 감당할 수 없는 것이라면 하나님 앞에 나를 내려놓고 기도할 수 있는 용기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피할 길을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하게 살아가면서 알게 하셔서 오늘의 삶의 자리가 늘 하나님으로 인하여 용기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비옵고 원하옵나니, 마침내 우리가 가야 할 그 나라를 생각하면서 오늘을 아버지 하나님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우리의 시간을 다 허비해가는 우를 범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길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말씀입니다. 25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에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신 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기 보면 거기에 그 25절 말씀에 보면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늘로부터 경고하시니 이렇게 되어 있죠. 땅에서 경고하시고 하늘에서 경고하셨다. 그런데 이게 이제 이 비유 표현인데요. 땅에서 경고하셨다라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율법을 주신 것으로 경고하셨다 그런 얘기고, 하늘로부터 경고하셨다라는 얘기는 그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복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땅에서 경고하셨을 때도 우리가 피하지 못했는데 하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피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 오늘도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의 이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28절 말씀에 은혜를 받자. 그렇죠. 은혜를 받자. 예. 거기에 여러분 은혜를 받자라고 할 때 그 은혜에다가 번호를 매겨놨을 거예요. 아마 성경책에 보면 1번 이렇게 번호되어 있죠. 거기 주석을 가보면 이렇게 되어 있느냐면 감사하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감사하자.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을 감사하며 오늘을 살아갑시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29절에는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소멸하는 불이다라는 얘기는 이 신명기에 나오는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신명기의 4장의 말씀에 인용한 건 4장 24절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소멸하는 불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어떤 근거에서 이 얘기를 하셨느냐면 거기에 이제 보면 소멸하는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왜 소멸이라는 게 뭐예요? 다 불태워버린다라는 겁니다. 깨끗하게 태워버린다라는데 무엇을 이야기할 때 이 말씀을 하셨느냐 하면 우상을 섬기는 것에 대하여 경고하실 때 이 말씀을 하셨어요. 우상을 섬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소멸하시는 불이신 하나님께서 다 태워버리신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건 하나님이 무척 질투하신다 라는 얘기죠. 질투하시니까 가만두질 않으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우상을 섬기고 다른 것을 섬기는 것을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데, 요건 이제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질투하시는 하나님 또는 소멸하시는 불이다라는 얘기는 한 단어로 표현하면 이게 공의로우신 하나님, 죄를 가만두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죄를 가만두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그런 분이니까 너희들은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라라는 얘기가 이제 28절에 있는 거죠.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라. 여기 여러분 그동안에 우리가 잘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얘기는 우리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겨라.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면서 공의의 하나님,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시거든요. 정의라는 얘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정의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길 때 그것에 대하여 분명하게 심판하시는 분이 이게 뭐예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거든요. 이런 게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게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다라고 볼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근데 거기에 개념보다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는 어디에 있느냐 하면 하나님을 섬기느냐 안 섬기느냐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잘 섬기지 않으면 하나님은 어떠신 분이냐 하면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라는 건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두려우신 분이다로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여러분 뭘 발견할 수가 없느냐면 하나님을 사랑을 발견할 수가 없어요. 이걸 자꾸 따로따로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할 때 그때 나타나는 하나님의 뭘 볼 수 있느냐면 사랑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모든 걸 다 용납하시는 하나님이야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 뭐가 없어지냐면 인간은 굉장히 경거망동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다 용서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다 괜찮으신 분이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거는 거짓이에요. 어디부터 출발하는 원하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야를 말할 수 있는 근거는 어디부터 출발되어지느냐면 하나님은 참 두려운 분이구나라는 것을 알 때, 그것 속으로 들어갈 때 거기서 발견되어지는 끝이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분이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교회가 자꾸 이상한 쪽으로만 가는 거죠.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수용하시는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야. 맞는 말인데 그 맞는 말이 가치를 가지려면 어디로부터 출발해야 되느냐면 하나님은 너무너무 두려운 분이구나. 두려움이라는 얘기는 공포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공포보다도 더 무서운 건 뭐냐면 신비롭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참 신비로우신 분이구나. 하나님은 내 경험과 내 지혜와 내 모든 것들을 아시는 분이구나. 그것을 경험하고 나아갈 때, 그때 그 끝에서 발견되어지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구세주로 우리에게 오시지 않았습니까? 그걸 사랑이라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잊어버리는 게 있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죽은 예수를 잊어버리죠. 왜요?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거든요. 죄를 결코 그냥 봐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엄청난 하나님의 공의로움이에요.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움이거든요. 근데 그 공의로움을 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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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니까 거기서 와, 하나님의 이 공의로 나를 사랑하셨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여러분, 신앙은 어디로부터 출발하느냐 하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늘 내 앞에 계시다라는 이 두려움이 없으면 신앙을 제대로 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건 공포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두려움이란 내가 감히 그분에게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내 스스로가 늘 경험하는 거거든요. 그래야 그 앞에 어떻게 해요? 스스로 무릎을 꿇을 수가 있고 그 앞에 엎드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앞에 아무 말을 할 수가 없는 그 경험이 우리 안에 있을 때, 비로소 그 경험 가운데 나아갈 때 뭐가 되느냐 하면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도 사랑을 강조하다 보니까 뭐가 없어져 버렸어요? 두려움이 없어져 버렸어요. 이게 우리의 인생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어릴 때는 어떻게 해요? 두려움이 없잖아요. 그냥 하나님을 향한, 우리가 부모와의 관계에서도 보면 부모를 두려워합니까? 부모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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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부모가 있으면 그냥 붙잡고 살아가는 거죠, 어릴 때는. 그런데 자기의 의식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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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마다 뭘 알게 되냐면 근접할 수 없는 부모의 그 놀라운 그런 두려움도 없지 않아 있죠. 그러다가 그 두려움의 자리 속에서 조심하기도 하고 부모에 대한 생각을 여러 가지로 하다가 나중에 또 뭐가 돼요? 아하, 이게 나를 사랑하시는 부모의 마음이었구나라는 것을 아는 것처럼, 처음에는 사랑으로 시작했다가 뭘 아는 거예요? 두려움을 알았다가 다시 또 뭘 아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그 부모님에 대한 깊은 사랑을 아는 것처럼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나를 사랑하셨는지는 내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그 사랑 가운데 가다 가다가 보니까 오호, 하나님은 참 놀라우신 분이구나. 내가 함부로 할 수 없는 분이구나. 내가 정말 정말 알 수 없는 분이구나 라는 것 때문에 내가 진정으로 그 앞에 무릎을 꿇을 때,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마침내 등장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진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사랑한다고 한다면 뭐가 있어야 되냐? 두려움이 있어야 됩니다. 그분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야 됩니다. 그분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야 오늘 내가 어때요? 경거망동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내가 경거망동하면 안 되거든요. 오늘날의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뭘까요? 목사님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예, 사랑을 얘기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느 곳에 계셔서 어떤 형편에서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인데 그 함께 하심의 자리 속에 뭘까지 우리를 보시느냐면 우리의 죄악된 모습까지도 다 보시는 거죠. 그러니 그런 두려워하는 그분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오늘도 우리는 죄의 자리로 아무렇지도 않게 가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얘기합니다. 은혜를 받자. 28절에 은혜를 받자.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냐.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그러면서 맨 마지막 12장 마지막 절을 뭐라고 돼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니라. 소멸하는 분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이게 뭐예요? 심판하시는 분이다. 그분을 두려워해라 라는 얘기를 우리에게 또 히브리서 공동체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보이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꼭 보면서 그분을 두려워하되 공포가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와 늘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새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